안녕하세요. 삼 조 발표를 맡은 김도희입니다. 저희 조의 실험 주제는 마이크로 캡슐 제조입니다. 먼저 마이크로 캡슐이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이것의 기본적인 제조 방법부터 설명하고 저희 조의 실험 절차 및 결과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마이크로 캡슐이란 중심부와 벽으로 이루어진 작은 입자의 캡슐을 말하며, 마이크로 캡슐의 외벽은 중심부 물질을 외부와 격리시키고 환경적인 분해와 다른 물질과의 상호작용으로부터 중심부 물질을 보호합니다. 마이크로 캡슐은 기능성 물질을 오랜 기간 동안 외부의 환경으로부터 보호하는 고분자의 광범위한 적용 방법이며, 식품, 의약품, 농약, 화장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응용 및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캡슐 제조 방법에는 액중건조법, 상분리법, 그리고 액중분할법 등이 있으며, 보편적으로 액중건조법이 가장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액중건조법은 벽재로 쓰일 고분자를 용매에 용해시킨 후 신물질이 되는 용액이나 고체를 분산시키고 이 용매와 섞이지 않는 분산매를 과량 첨가하여 처음에 용매를 제거한 후 고분자를 신물질의 계면에 석출시키는 방법입니다. 저희 조의 마이크로캡슐 제작 실험 계획은 마이크로캡슐 제조 시 자석 교반기의 교반 속도의 변화를 주어 그에 따른 차이를 비교 분석하고자 했습니다. 실험할 때 사용한 장비는 원심분리기, 정확하고 일정한 속도로 약품 등을 주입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syringe 펌프, 자석교반기, 진공건조기, 전자저울, reflux 냉각기, 초순수 제조장치, 백금 코팅기와 심입니다. 시약은 수용성 플라스틱인 피브이에이, 물을 제외한 다른 유기용매와 혼합성이 뛰어난 디씨엠, 생분해성 고분자 피씨엘을 사용하여 실험했습니다. 마이크로 캡슐을 제조했을 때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피브이에이 수용액을 제작합니다. 전자 저울을 사용하여 피브이에이 이 그램을 덜어내고 비커에 증류수 이백 밀리리터를 따릅니다. 비커를 reflux 교반기에 연결한 후 교반기의 온도 설정은 이와 삼 사이로 알피엠은 오로 하여 두 시간 교반합니다. 교반이 종료되면 두 시간 정도 열을 식힙니다.
그리고 피씨엘과 용매 디씨엠을 교반합니다. 분리한 피씨엘 일 점 일 그램과 디씨엠 십일 밀리리터를 비커에 넣고 백 알피엠으로 맞추어 네 시간 교반합니다. 이후 syringe 펌프를 이용하여 캡슐을 생성하고 이 캡슐의 안정화를 위해 교반합니다. 피브이에이 수용액이 식으면 용액을 reflux용 비커에서 일반 비커로 옮기고 syringe 펌프를 준비합니다. 오 밀리리터 syringe를 준비하여 교반 중이던 피씨엘과 디씨엠 수용액을 채웁니다. 이후 syringe 펌프의 볼륨과 유속을 설정합니다. 피브이에이 수용액을 교반기에서 삼백 알피엠 이상의 속도로 돌리며 바늘의 끝을 용액에 잠기게 하여 syringe 펌프를 작동시킵니다. Syringe 펌프로 생성된 캡슐의 안정화를 위해 비커에 알루미늄 호일을 씌우고 열두 시간 동안 교반합니다. 교반된 캡슐을 체에 거르고 conical tube에 증류수 이십 밀리리터를 담고 혼합시킵니다. 천오백 알피엠 삼 분간 원심 분리를 하는데 이 과정을 세 번 반복합니다. 세척 후 진공 건조기에 담아 스물네 시간 진공 건조를 합니다. 이것은 찜으로 찍은 A캡슐의 모양입니다. A캡슐은 알피엠을 삼백으로 맞춘 것입니다. 원형은 보이나 캡슐이 울어있거나 구멍난 부분이 많고 원형보다는 알약 모양처럼 나와 있는 것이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B캡슐의 모양입니다. B캡슐은 캡슐 분주 시 육백 알피엠으로 높였다가 안정화 단계에서 삼백 알피엠으로 낮추어 진행했습니다. 이 캡슐은 대부분 원형을 띠고 있으며 캡슐이 겉으로 보기엔 문제없이 보입니다. 이를 토대로 확인할 때 캡슐의 모양 형성은 알피엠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에 따라 달라진다고 볼 수 있고, 실험의 시행 횟수가 적어서 단언할 순 없지만 캡슐 분주 과정에서 알피엠이 빠르면 캡슐의 모양이 원형에 가깝게 생성되고 표면에 작은 기공처럼 보이는 구멍이 형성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교반 속도 증가에 따른 입자의 전단 응력의 증가로 인한 표면 장력의 저하로 보다 안정한 캡슐을 형성하기 위해 입자의 크기가 감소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 실험을 통해 진행하고자 하는 목표는 우선적으로 마이크로 캡슐의 제조입니다. 조건을 달리한 여러 실험을 통해 캡슐 형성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파악합니다. 이후 디디에스로 활용되는 캡슐 중 경구용 마이크로 캡슐의 크기와 모양을 본떠서 직경이 일에서 이십 마이크로미터 정도인 원형의 캡슐을 만들어 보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상 삼 조 마이크로캡슐 실험 관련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